오늘 이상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담백한 애들 만나니까
애들을 닦고 합류를 한 다음에 치킨을 먹여준다.
똥꾸녕이나 닦어.
약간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걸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아씨, 저 새끼는 뭐라는 거야, 미친.
되게 좋아하네. 옆에 친구야?
4번님 이쪽으로 헤엄쳐서 나오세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저 반대편 각 잡으려고.
아무도 안 보이는데요? 어, 쏜다, 쏜다.
아, 능선에 있네.
아야!
또 능선에 있다.
그쪽에서 보일 텐데?
하나 기절.
적소당이 기절이에요?
아, 님, 4번님, 거기 가다가 연막 간 곳 있어요? 아, 4번님, 1번님. 연막 간 곳에 있어요.
이 제주 위치 확인했어요. 저 외출 위치 확인.
아, 씨발.
하나 내 밑에.
4번님,
맞아, 가는 중.
3번님 기준 왼쪽으로 갔어요, 왼쪽.
살려줘요!
저 다 왔어요.
4번님 저 좀 살려주세요.
살릴 수 있어요?
네네네.
이번이 그쪽에 있어요. 어딘지 정확히 모르지만.
애들 어디 있는데?
확인, 확인. 하나 기절.
입니다.
이거 기절인데? 뭐야?
뭐야?
거점 능선에 있어야 돼?
아니, 없는데? 어, 내 앞에 하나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연막, 알아.
몇 번님이요?
가만 컷. 아니, 미친 또라.
나이스. 베릴 개심해 이거. 와, 나 반동 너무 심해. 나 못 잡겠어 이거. 나 베릴을 못 잡겠어요 여러분. 와,
에미사 드실 분. 아까 저기 에미사 있던데.
재밌어?
저.
SR 대탄 먹고 와드릴게요.
오늘 이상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담백한 애들 만나니까
애들을 닦고 합류를 한 다음에 치킨을 먹여준다.
똥꾸녕이나 닦어.
약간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걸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아씨, 저 새끼는 뭐라는 거야 미친.
되게 좋아하네. 옆에 친구야?
지금 자리 진짜 좋아 진짜로. 집도 좋고. 잠긴다. 저기 뛴다. 120, 130, 120, 130 이창 쪽 그쪽 뛰었어요. 한 마리 이상.
오케이, 오케이.
가서.
내 능선도 있다.
다 몰려온다. 지금 다 뛴다. 지금 풀 스쿼드. 제 full squad. 120 full squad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앞이다. 220조.
지금 양각 우리.
집 쪽. 등선 위에 집 쪽.
한 마리 기절. 저희 뒤에요. 제 뒤에요.
나이스.
집으로 들어가야 돼요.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. 사부님 뒤에 있어요.
저기 210방향 나무 뒤에 한 마리 있어요. 210방향 나무. 헉! 저기 있다.
어디, 어디.
220방향 돌 뒤. 하나 기절. 220에 지금 한 팀, 한 two squad, two squad.
하나 더.
하나 기절. 지금 저기 한 two squad 이상 있어요.
아, 능선 올라간다.
아, 기절.
한 팀 능선.
들어갑니다.
능선 따개비.
그거랑 저 옆에 있던 애들 기억해야 되고. 우리 자기장 가야 돼요. 아픔. 그거 기절. 쏘던 거 기절. 오른쪽, 오른쪽 쏘던 거 기절.
네, 확인했습니다.
폭 하나 그냥 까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지금. 하나 킬. 그거 기절kill이네요. 기절kill. 오버하지 말자.
이거 4대 3대 1 아닌가, 그러면? 뿌락치 한 명 남아있는데? 조심.
오케이. 제 폭이에요, 방금.
아, 씨발.
둘기절, 둘기절.
다 기절.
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아니야, 컷, 컷, 컷. 이제 남은 거 몇 마리야? 한 마리?
하나만, 하나만.
한 마리, 한 마리.
제가 한번 따라 볼게요.
하나, 둘, 셋.
저기 있다. 저기 나무 뒤. 4번님 저기 나무 뒤. 아, 돌 뒤, 돌 뒤, 돌 뒤.
저게 나무가 어디야?
돌 뒤. 4번님 돌 뒤. 3번님 정면 돌 뒤.
던지는 거죠?
네, 네. 돌 뒤요, 돌 뒤.
어디?
어디?
아, 씨발, 놀래라. 사람인 줄 알았네.
어디 있는겨?
저기 있다. SE, SE. SE 돌디.
아래.
수고하셨습니다.
그,
Yes! Yes!
쉽네.
미션에 성공했습니다! 예! 치킨모디 감사합니다. 예! 그래! 이걸 원했어, 이거!